짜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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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원펀맨 PVP. 아, 자, 오랜만에 돌아온 원펀맨 PVP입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어이구, 오늘도 꼬이타마 등장. 꼬이타마 등장했고요. 오늘은 백육십 명의 시청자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저번보다 사람이 좀 많아졌죠? 그거뿐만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위험해요. 왜냐? 오늘은 이 시청자분들에게 특별한 능력이 하나 주어지는데 그 능력이 말도 안 됩니다. 뭐냐면 제노스. 여러분들 원펀맨 보신 분이면은 제노스가 누군지 아시죠? 그 기계인간 사이보그. 그 이제 원래는 사이타마의 제자인데 오늘은 이 사이타마의 제자들이 저를 잡으러 올 겁니다. 제노스의 능력 두 가지, 소각과 그리고 공중을 날아다니는 공중부양, 이 두 가지를 시청자분들이 쓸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시청자분들은 다이아몬드 하나, 철괴 하나, 금괴 하나 세 가지를 인벤토리 조합창에서 섞어가지고 그 능력 중 하나를 랜덤으로 받으실 수 있는데 일회용으로 이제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생성이 됩니다. 그 아이템을 사용하시면은 저에게 어마무시한 데미지가 들어오게 되고요. 이 사람들끼리는 못 싸우고 저는 혼자서 이 사람들을 잡아내야 됩니다. 간단하죠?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컨텐츠 시작됐고요. 저는 여기서 십칠 분 뒤에 나가게 됩니다. 아니구나, 십 몇 분이야? 팔 분 뒤구나. 십팔 분 뒤. 오늘은 자원 시간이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자원 시간이 많으면 모두가 제노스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십팔 분이고요. 자원 시간. 사람들끼리 팀 킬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안 되기를 바라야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 지금 백육십 명이잖아요. 사람들도 버프를 받은 만큼 저도 버프를 받았는데 저는 비교적 조금입니다. 보시면은 체력이 이십 칸 더 늘어났고요. 신속이 사로 증가했습니다. 원래 신속이 삼이었는데 사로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기본 데미지가 조금 바뀌었는데 원래 기본 데미지가 팔이었거든요. 근데 구로 바뀌었습니다. 일 정도 그냥 아주 소소하게 버프를 먹었고요. 사람들은 인챈트 레벨이 내가 알기로는 좀 많이 주는 걸로 아는데 사십 주네요. 사십. 아우, 야, 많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오 분 뒤에 바로 들어와서 이 진심 펀치와 보통 펀치 진심 도약으로 한번 사람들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존버. 자, 십 초 남았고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그 다음 시작! 아, 지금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 제노스 능력 버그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걸 막 제노스의 능력을 엄청나게 많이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지금 그걸 다 잡지는 못했는데, 아, 이 늘 항상 만들 때는 버그가 없다가 컨텐츠를 진행할 때는 버그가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만약에 버그 때문에 능력이 막 복사 버그가 터졌으면은 지금 내 밸런스로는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 애들이 막 날아다니기도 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자, 오늘 사람 백육십 명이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무자비하게 정말 봐주는 거 없이 저도 진지하게 한번 게임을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원펀맨 사이타마도 제노스 백육십 명 있으면 못 이겨. 어? 심지어 지금 제노스 능력이 복사가 된다는 이상한 괴소문이 돌고 있단 말이야. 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왜 안 보일까? 오호라.
안녕? 컷! 아하, 이 친구는 제노스 능력 없네? 다행이다. 어? 어이, 잠깐만. 지금 사이타마님 진심 달리기 앞에서 도망을 가려고 하는 거야? 호이? 와, 데미지 미쳤다! 오! 자, 보호가 약하네요 보니까. 오늘은 약간 의도적으로 막 팀킬하는 그런 사람이 안 보여가지고 사람이 죽질 않네요. 야, 이거 협동 잘 됐나보다 라고 하기 무섭게. 안녕? 컷. <laughs> 야, 데미지 미쳤다. 좋아 좋아, 학살의 시간이다. 데미지가 미쳐버렸거든. 아, 저기 지금 뭐 물 타고 난리 났습니다. 한번 맛만 볼까요? 안녕? 어? 멤버 뭐야? 후! 후! 이 녀석 어딜 감히, 어딜 감히 뭘 먹으려고. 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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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후! 후! 어, 야, 좋은데? 신속이 굉장히 좋네요. 이거 신속이 좀 오버밸런스네. 여러분들 hotfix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타마 데미지 너프. 이게 생각보다 세네. 자, 데미지 너프 됐고요. 아, 아. 야, 이 녀석아. 아, 근데 사이타마도 불에 타면 아파. 물량둥이를 좀 넣어줍시다. 혼자 오는 친구들은 무섭지가 않아. 단체로 오는 게 무섭지. 어? 보통 펀치. 빠세! 자, 가보자. 학살의 시간이다. 녀석들아, 안녕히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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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심도약! 도망가! 호! 오야, 잠깐만. 근데 제가 여러분들 맨몸이기 때문에 체력이 많아 보이지만 이 사이타마도 칼에 맞으면 죽어. 사람이 좀 많은데요? 근데 백사십이 명인데 요 정도만 있는 거는 어딜 어딜 어, 어딜. 야, 그거 우클릭해야, 그거 우클릭해야 사용된다고요 이 사람아. 컷. 아니, 이 녀석. 아아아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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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데미지 뭐야 방금. 오, 야, 이거 다섯 명밖에 없는데 이러면 안 되지. 오, 사이타마님도 칼에 맞으면 죽어. <laughs> 아이씨. 어, 야, 오, 심장마비야. 어? 혼자 떨어져 있으면 죽어야죠? 떨어져 있으면 죽어야죠? 왜 안 죽어? 오케이, 죽어야죠? 어, 그리고 나도 죽겠죠? 이러다가? 오, 좋아요. 체력이 순식간에 막 이십 칸씩 까인다. 어, 깜짝이야. 어, 너 혼자네? 진심은 아니고? 아, 도망을 가지만 친구가 없으면 죽어야 되는 게 마인크래프트라고 이 녀석아. 어, 왜 안 죽어? 잠깐만. 사이타마님 뭔가 좀 너프를 심하게 먹은 느낌인데. 안녕?
오우, 여기서 갑자기 싸움을 신청한다라. 무섭네. 고공비행. 이거 하나만 들고 이렇게. 오, 야, 나도, 나도 써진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만 들고 쓰면 써진다니까? 아, 근데 여러분들 저는 이거 밸런스적으로 이 제노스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들. 어? 왜? 능력 썼는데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하나만 들고 써봐. 안 돼? 자, 지금 제노스의 능력이 오류 때문에 작동을 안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저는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다른 사람들은 대신에 스피드를 일씩 지급을 했습니다. 지금 밸런스는 어느 정도 맞췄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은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좀 짤, 좀 떨어져 있는 사람부터 잡아야겠다. 안녕? 컷! 후! 오! 후! 오! 잠깐만! 자, 모두에게 신속을 주어졌기 때문에 저도 이거 좀 도망을 잘 가야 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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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오, 나 이러면 진심 펀치를 꺼낼 수밖에 없어. 아니, 이러면 나도 진심 펀치를 꺼낼 수밖에 없다고! 된다, 포토 펀치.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사람이 너무 많다. 렉이 너무 심하다. 사람이 너무 많다. 잠깐만. 이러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진심 펀치! 오케이, 좋아요. 사람 죽여냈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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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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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잡아. 후! 컷! 오, 좋아. 삼십구 킬, 백삼 명 남았고요. 야야야야. 아, 칼. 아, 사이타마도 칼에 맞으면 아파. 으악! 후! 자기장에 맞으면 죽어요. 자기장에 맞으면 죽는다고. 아우, 능력이 안 써지니까 뭐 쓸 수가 없네. 잠깐만, 진심도약 되나? 도약! 오, 됐다. 자, 자기장 크기 백. 오, 뭐야, 방금 위에 뭐야? 어! 광고님, 그러시면 곤란하죠. 아, 아, 잠깐만. 사람들 왜 이렇게 세? 어디 컷? 컷? 어, 어. 아, 올라가! 아, 진짜. 오, 애들이 다 이거 물을 설치해놔가지고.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멈춰! 아니, 벽을 쳐놨네? 야, 내가 무슨 진격의 거인이야? 컷! 아니, 얘 벽을 쳐놔가지고 지금. 오, 잠시만. 구십 명? 생각보다 이게 그 제노스의 능력 있는 것보다 스피드 일을 주는 게 더 위협적인데. 슈루루루루루루. 어, 안 죽어 왜? 어?
와, 잠깐만. 오, 위험해. 왜 안 죽지 사람들? 아, 능력 발동! 아, 젠장! 블럭이 없어가지고. 아, 아, 안돼. 이러면 나도 화가 난다고! 어, 이 녀석들 진심 펀치를 우습게 보지 말란 말이야. 아, 어, 잠깐만. 오, 여기 자기장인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오류를 바꾸고 밸런스를 수정하느라 지금 사람들이 많이 살아남았어요. 자기장이 좁은데. 어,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아무리 재생 능력이 있다고 하지만 위험하고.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능력이 자꾸 왜 안 올라가지는 거야? <laughs> 아이씨, 능력이 안 써져. 아니 이거 능력이 자꾸 반대로 써져. 어, 위험해 위험해. 진심 펀치는 오십 초. 위에. 어, 왜 안 써져 이건 또. 아니 이건 또 왜 안 돼? 아, 이거 능력. 아, 이거 사람들의 제노스 능력만 씹힐, 씹히는 게 아니라 이거 내 능력도 씹히네. 컷. 어, 이거 이거 내 능력을 씹히면 밸런스적으로 크게 문제가 생기는데. 잡아주고 컷. 어, 얘들아 잡아. 우와! 어, 여러분들 이러지 마세요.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또 어디 갔어 이거 퍼그. 어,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잠깐만, 나 체력 삼십 칸이야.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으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사람 쫓아온다 쫓아온다. 어? 어, 잠깐만. 자기장 크기 오? 오! 진심 펀치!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왜 진심 펀치가 안 나가? 아니 이거 능력 왜 이래? 안돼 안돼 안돼. 능력이 안 나가요! 능력이 안 나간다고! 이러지마! 으아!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왜 진심 도약도 안 나가고 진심 펀치도 안 나가고 보통 펀치도 안 나가. 아 진짜 능력 왜 이래. 아니 능력만 썼어도 내가 여기에 절반은 죽이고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아니 능력이 왜 안 나가냐? 이게 진짜 제가 늘 항상 테스트를 할 때는 잘 돼요. 그러다가 저 컨텐츠 진행하면은 안 돼요. <laughs> 나 진짜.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의 승리인데 여러분들도 능력이 안 써졌고 저도 능력이 안 써져가지고 어, 굉장히 불리한 싸움이었지만 잠시만요. 아니 이렇게 잘 써지는 능력이 어? 이거 왜 아까 안 써졌냐? 이거 급할 때 안 써지네. 아무튼 여러분들의 승리입니다. 어, 생존하신 여러분들 축하드리고요. 아, 오늘은 뭔가 조금 아쉬운 패배가 됐... 에? 또 어디 갔어 나? <laughs> 패배가 됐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패배를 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에이, 왜 이래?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